큐찌들 안녕! 큐찌양이에요. 오늘도 내가 진짜 맛있는 음식 가지고 와봤어. 뭔지 궁금하지? 바로 소개해줄게. 짜잔! 너무 맛있는 육회 비빔밥. 진짜 한눈에 봐도 엄청 맛있어 보여. 벌써부터 이 냄새가 코를 자극하는데 군침이 싹 도네? 그럼 우리 바로 함께 먹어볼까? 아참! 내가 그 전에 우리 큐찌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게 있어. 바로 귀여운 나무 숟가락과 젓가락. 근데 이게 일반 나무 숟가락, 젓가락이 아니고 이쪽에 보면은 짜잔! 너무 귀엽게 큐찌양이라고 내 닉네임이 각인되어 있는 나무 숟가락이야. 이 친구들과 함께 우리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자고. 그럼 지금부터 내가 육회 비빔밥을 한번 비벼볼게. 진짜 지금 이렇게 비비고 있는데 냄새가 내 코를 엄청 자극하네. 나는 이렇게 야채들을 보면은 뭔가 내가 신선해지는 느낌이야. 우리 큐찌들도 그런가? 또 다른 큐찌양 힘을 내어줘. <laughs> 이게 양이 많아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야채들과 우리 소중한 육회 비빔밥을 같이 비벼줘야 돼. 자, 다 비볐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 타임. 이제부터 먹어볼게. 한 입 크게 떠서 야채랑 우리 육회 비빔밥이랑 밥이랑 같이 크게 한 스쿱 떠서 음, 음, 맛있어. 육회가 입에서 사르르 녹고 야채도 아삭아삭 씹히는 게 그 식감이 너무 맛있어. 역시 육회 비빔밥은 진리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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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나 진짜 육회 비빔밥에 진심인 편. 음. 야채를 더 많이.
우리 큐찌들도 와서 나를 따라서 육회 비빔밥을 저녁에 먹도록. 음, 음. 우리 큐찌들이랑 많이 많이 소통하고 싶은데 나 잠시만 이 비빔밥에 집중하도록 해볼게. 말도 틀렸어. 집중하도록 해볼게. 음. 입안에 육회 가득. 큐찌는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. 우리 큐찌들도 그런가? 아니지. 우리 큐찌들은 내가 먹는 거 볼 때가 제일 행복한 거 아니야? 그치? 그렇다고 해줘. 음. 음. 음, 음, 음. 음. 우와! 육회 덩어리 발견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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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. 큼지막하게 다음 한 스푼 더. 음. 음. 이건 매실이야, 매실.
엥? 얘들아, 나 비빔밥 얼마 안 먹은 것 같은데? 좀 없어졌네? 친구들이. 음. 나는 육회를 먹고 싶다고. 육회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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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는 이 비빔밥이 좋은 게 평상시엔 야채 진짜 물론 먹긴 하지만 음, 고기를 좋아하는 것만큼 자주 먹진 않거든? 근데 비빔밥은 그냥 아예 처음부터 다 같이 있잖아. 뭐 육회, 뭐 고기일 수도 있고 야채, 뭐 여러 가지 다 있으니까 잘 먹게 되는 것 같아. 너무 좋은 것 같아. 건강식이야, 비빔밥은. 아, 거의 진짜 다 먹었는데 이 친구들이 나에게 오기 싫은가 봐. 자꾸 도망다녀. 와, 마지막 한 숟가락인데 이거 진짜 중요해. 나 집에서 밥 먹을 때 깨끗이 안 먹으면 엄마 나 혼나거든? 우리 키치들한테도 나 혼나는 거 아니야? 알겠어. 그래서 깨끗하게 내가 먹어줄게. 마지막 라스트 한 숟가락. 한 톨도 남기지 않겠다는 나의 의지. 이렇게 크게 한 입. 음, 음. 이 친구들도 먹어줘야겠어. 음, 음.
와, 큐찌들! 내가 드디어 다 먹었어, 육회 비빔밥을. 와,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. 우리 친구들도 고생했어요. 큐찌들, 어땠어? 우리 큐찌들도 맛있는 음식 같이 먹었나? 오늘 내 영상 마음에 들었다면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있으니까 꼭 눌러주고 알림 설정도 잊으면 안 돼. 오늘도 정말 재밌었어. 나는 항상 우리 큐찌들이랑 같이 맛있는 음식 먹으니까 더 맛있게 먹어지는 것 같아. 너무 좋아. 고마워, 항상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같이 맛있는 음식 먹어보자. 안녕. 또 봐요, 큐찌들.